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가자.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숨어도 소용없어. 무럭무럭 자라라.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숨어도 소용없어.
가자. 이걸로 끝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도망쳐 보시죠.
숨어도 소용없어.
가자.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숨어도 소용없어.
가자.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숨어도 소용없어.
이걸로 끝이다. 가자. 도망쳐 보시죠. 이걸로 끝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가자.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가자. 이걸로 끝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숨어도 소용없어.
가자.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무럭무럭 자라라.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가자. 이걸로 끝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숨어도 소용없어.
가자. 도망쳐 보시죠. 이걸로 끝이다.
무럭무럭 자라라. 숨어도 소용없어.
가자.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무럭무럭 자라라.
가자. 도망쳐 보시죠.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가자.
지킨다.
도망쳐도 소용없어. 이번 건 좀 매울게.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무럭무럭 자라라.
이번 건 좀 매울게.
이걸로 끝이다.
가자.
숨어도 소용없어. 무럭무럭 자라라.
이번 건 좀 매울게.
이걸로 끝이다.
가자. 이번 건 좀 매울게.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무럭무럭 자라라.
가자. 이번 건 좀 매울게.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가자.
무럭무럭 자라라.
이번 건 좀 매울게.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무럭무럭 자라라.
가자.
이걸로 끝이다.
이번 건 좀 매울게.
쉬어야겠어. 숨어도 소용없어.
가자.
이걸로 끝이다.
이번 건 좀 매울게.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이번 건 좀 매울게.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이번 건 좀 매울게.
이걸로 끝이다.
가자.
숨어도 소용없어.
이걸로 끝이다.
가자.
이걸로 끝이다.
숨어도 소용없어. 쓰러질 순 없어. 너희 지켜보겠어.